아파트로 초대박을 친 로제에 대한 각국의 시비가 선이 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이미 소문난 리사의 극성 태국 팬들은 물론이고 중국에서는 로제에게 말도 안 되는 시비를 걸었다가 억지스러움에 집중 포화를 맞고 공개 사과문을 올리는 일도 일어난 건데요. 정말이지 케이팝이 잘나가고 한국 문화가 전 세계를 호령하는 시대가 오자 어떻게든 한국을 까내리고 발목 잡으려는 시도가 곳곳에서 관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태국 사람들의 왜곡된 리사 사랑으로 피해받은 우리 한국 연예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중국인들이 로제가 마약을 한다는 유언비어를 퍼뜨렸다가 된통당했던 일 등 우리 연예인들에 대한 중국과 태국의 만행 이모저모를 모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중국인들은 예전부터 한국 연예인들에 대한 음해와 시기 질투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유난히 로제에 대해서는 늘 블랙핑크에 딱히 없어도 되는 존재, 매력도 없고 끼도 없는데 블랙핑크 이름으로 먹고 사는 연예인이라며 이상한 괴롭힘을 이어왔습니다. 실제로 작년에는 로제가 중국 드라마에서 실종사건 피해자의 모습으로 무단 사용되는 한심한 짓까지 일삼았는데요. 중국 드라마 광연 제작진은 중국에서만 쓰는 에스엔에스인 공식 웨이보 계정에 로제의 사진을 무단으로 사용한 부분에 대해 공개 사과문을 올립니다. 제작진은 당사는 광연 제작진의 미술팀이다. 우리 팀의 업무 소홀로 인해 극중 이미지 제작 중 로제 사진을 부주의하게 사용했다. 이 행위가 로제의 이미지와 평판에 악영향을 끼쳤다. 로제와 그의 팬들, 제작사, 방송 플랫폼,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중히 사과드린다라며 하청 탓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당시 상황을 보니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중국 드라마에서는 실종자들의 피해자를 보여주는 과정에서 이상한 지점을 포착한 팬들의 고발로 문제가 불거집니다. 실종 인물 네 명 중 한 명이 블랙핑크로 활동 중인 로제였기 때문인데요. 문제는 중국 네티즌들도 도저히 편들 수 없었던 것인 듯 곧바로 손절 작업에 들어갑니다. 그렇게 광연 제작진이 즉시 사진을 삭제하며 공식 사과문을 올리게 됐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중국인들이 로제를 콕 짚어 음해한 것은 이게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인들 사이에서 갑자기 로제가 마약을 투약했다는 루머가 퍼지기 시작했는데 이게 인터넷발 소식도 아니고 중국의 대표 연예 매체인 신화 연예뉴스 등 여러 제도권 매체에서 시작됐다는 게 더 큰 문제였습니다. 로제가 중국에서 열린 파티 중 지인들과 함께 마약을 투약했다며 의혹이 생긴 부분에 대해 보도했던 건데요. 해당 기사에는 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공개한 파티 사진에서 로제가 다수의 사람들과 파티를 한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진을 접한 중국의 네티즌들이 테이블 위에 흑백 재떨이가 있는 것을 지적하면서 로제가 마약을 투약했다는 의문을 제기했고 이런 루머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파만파 퍼졌던 겁니다. 그런데 소속사는 처음에는 무대응으로 일관했습니다. 중국에서 워낙 뜬 소문이 많았고 한국 아티스트에 대한 이런 식의 견제구가 너무 많이 날아왔기 때문이었는데요. 다행히 해당 루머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다. 소속 아티스트인 로제의 명예와 인권이 실추되는 것을 방관하지 않겠다. 루머의 생성 및 유포에 관여하는 사람들에 대한 법적 조치를 하겠다며 경고한 뒤로는 잠잠해졌고요.
이처럼 사람이 잘 되기 시작하면 이런 잡음들이 뒤따르는 것은 어쩔 수 없는가 싶다가도 로제와 블랙핑크 멤버들에 대한 주변 국가들의 기세내기가 끊이지 않으니 지치면서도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요. 최근에는 리사의 극성 태국 팬들이 유난히 로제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저는 리사라는 멤버 자체를 폄훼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녀도 끼가 다분하고 춤선이 좋으며 영어 랩을 잘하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그녀를 돋보이게 만들고 그녀의 부족한 창작 역량을 채워준 것은, 또 그녀의 외모도 싹 만들어준 것은 결국 케이팝 아닌가 싶어 아쉬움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리사 그녀 자체보다는 선 넘은 극성 팬들이 문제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이번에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조금 더 파보니 리사의 태국 팬들이 정말 문제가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리사가 우리 로제나 제니처럼 다른 블랙핑크 멤버들보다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인정받지 못하는 모습을 인정하기 어려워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이해는 갑니다. 리사는 그동안 프랑스 루이비통 재벌 아들과의 열애설과 솔로 활동으로도 큰 주목을 받았지만 정작 다른 멤버들은 아티스트로서의 진짜 노래와 매력으로 승부보지 못하고 있거든요. 겨우 파리 몽마르트에 위치한 성인클럽 크레이지호스에서 발라의 쇼걸로 출연하는 등의 가십거리 뉴스만 내놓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모두가 냉정한 현실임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리사는 현재 자신을 만들어준 한국을 배신하고 떠나 미국 레이블과 손잡고 활동 중이지만 그녀의 음악은 독특한 전자음악으로 가득 차 있고 뮤직비디오가 표절 논란에 휩싸이기도 할 정도로 형편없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 락스타 곳곳에는 맥락 없는 나는 멋진 태국인이라는 정체성만을 강조한 부분만 눈에 띄고 있기에 당연한 결과였겠죠. 물론 고국의 뿌리를 기억하고 알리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케이팝 스타로 성장해온 그녀가 케이팝의 후광을 잃어버린 뒤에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의 그녀를 만들어준 은인 케이팝을 벗어난다면 그녀는 그저 태국 출신 한 여가수일 뿐이라는 점에서 팬들도 답답함과 아쉬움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요. 그럼에도 리사가 태국 색깔을 유지하려는 이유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녀는 태국 팬들 사이에서 신격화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팬들은 극성적인 행보를 이어가며 리사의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사건도 하나 터집니다. 미국에 체류하느라 시차 때문에 리사의 생일 축하글을 하루 늦게 올리고 말았던 로제 에스엔에스에 태국 사람들이 몰려가서 왜 리사의 생일을 축하하지 않냐? 어떻게 내 동료의 생일을 잊을 수가 있냐? 가짜 친구! 라는 글을 수백 수천 개 달며 댓글 테러를 저지른 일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리사 팬들이 구토와 대변을 의미하는 이모티콘을 달고 로제를 맹비난하기도 했고요. 결국 로제는 하루 늦게 리사와 함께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올리며 생일을 축하하며 댓글 테러는 일단락됐고요. 그런데 리사의 극성 팬들의 전과는 이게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리사와 관련된 수많은 한국 연예인들에게 집단으로 린치를 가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당장 같은 블랙핑크 멤버인 제니에 대해서도 엄청난 열등감을 보여왔습니다. 제니의 의상, 노래 파트와 예능 전부 리사에게 넘겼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물론이고 뭐만 하면 꼭 리사에 대해 동남아 사람이라 차별한다며 프레임을 씌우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일어난 일이었냐고요? 제니가 평소에 인스타그램 피드 정리를 하며 사진을 한 번씩 지우곤 하는데 정리 중에 리사와 둘이 찍은 사진은 삭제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난리를 쳤던 겁니다. 참 어이없죠? 뿐만 아닙니다. 트와이스 채영은 리사가 예전에 했던 머리색과 같은 색으로 염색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악플이 몇만 개가 달리기도 합니다.
악플 수준도 단순 욕이 아니었습니다. 소위 패드립, 성희롱 등 상상 이상이었죠. 하지만 이를 자중시키지 않는 리사 본인도 문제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자신의 전보인 이들에게 싫은 소리를 하는 것이 쉽진 않겠지만 점점 정도를 지나치기 시작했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숨길 수가 없죠. 그런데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로제가 이렇게나 글로벌하게 잘 나가니 태국 팬들 입장에서는 분노 포인트가 됐던 것은 당연했을 겁니다. 제니와 로제 모두 솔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운데 로제와 제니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 반해 리사는 그 많은 돈을 들여서 뮤직비디오를 찍고 음악을 내도 별 볼일 없이 가라앉으니 태국 팬들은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실제로 로제의 아파트가 유튜브에 공개한 뮤직비디오 이억 뷰를 달성한 날부터 지금까지 리사의 태국 팬들로 보이는 이들은 로제와 제니의 유튜브에 에스엔에스에 몰려 보이콧, 그러니까 거부 운동을 벌이는 등 방해 활동을 벌이고 있기도 합니다. 이들은 보이콧 로제라는 글을 쏟아내고 있으며 한 태국 팬은 리사 팬들은 로제를 보이콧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이라는 경고의 글까지 올리기도 했죠. 뿐만 아닙니다. 이달 십일 일 솔로 신곡을 발매한 제니의 유튜브 영상을 지속적으로 신고하며 바로 다음 날인 십이 일에는 다수 신고 접수로 일시적 차단 조치까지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삼 년 전에는 리사의 솔로곡이 한국 음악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못했다는 이유로 당시 일 위를 기록한 이무진의 에스엔에스에 몰려가 악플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이때는 슬로건처럼 태국 팬들을 읊었던 말이 한국은 리사를 가질 자격이 없다는 말이었죠. 이게 다 열등감이자 민족성이다 싶은데요. 태국 사람들도 이제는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고 알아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중국인들도 자기들끼리만 사용하는 폐쇄된 에스엔에스에 한국 문화와 한국 연예인들에 대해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일을 당장에 그만두고 세상 밖으로 나와야 할 때가 되었고요. 물론 우리는 계속 품격 있게 대응할 겁니다. 이미 태국이나 중국과 견줄 필요 없는 수준으로 성장해버린 우리 한국 문화의 위상과 국격이 그들에게 열등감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죠. 앞으로도 우리 아티스트들이 마음 건강 잘 챙기며 우리 문화의 부흥기를 잘 끌어주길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